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멀티 저장용기, 색상도 너무도 이쁜 스마트세이버 정사각이 어, 몇 달 만에 다시 나왔습니다. 건조식품, 냉장식품, 채소, 과일, 반찬까지 여러 가지를 다 보관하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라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탭이 넓어서 여닫기도 쉬우시고요. 이렇게 안정적 적재를 하실 수 있는 정말 편안한 디자인 스마트 세이버입니다. 스마트 세이버는 특히 또 색상이 너무 이뻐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. 스마트세이버 정사각 일 번 같은 경우는요, 반찬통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채소 보관하시는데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건조식품 같은 것도 보관하시기 정말 좋은 스마트세이버 정사각 일 번입니다. 정사각 세이버 일 번 네 개를 구매를 하시면요, 이렇게 네 개 구매를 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고, 정사각 이 번 요거를 두 개를 드려요. 정사각 이 번 두 개, 정사각 삼 번 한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. 할인 플러스 증정까지 되는 거니까요. 정말 좋은 프로모션이고요. 정사각 일 번 네 개 정가가 십이만 팔천 원이에요. 십이만 팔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만 이천사백 원. 멤버 할인 십 퍼센트 해드리면 멤버이신 분들은 구만 이천백육십 원에 구매를 하시면서 스마트세이버 이 번 두 개랑 스마트세이버 삼 번 한 개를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세이버 이 번 정가, 이 번 두 개의 정가는요, 칠만 이천 원이고요. 어, 삼 번 정가는 사만 이천 원이에요. 그래서 총 선물로 드리는 정가 금액이 십일만 사천 원이거든요. 어, 그러면 구매하시는 금액보다도 더 큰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. 정말 좋게 보관하실 수 있는 건조나 냉장이나 야채, 과일, 반찬 모든 걸 보관하시기 좋은 화사해 보이는 이 색상으로 냉장고도 깨끗하고 화사하게 꾸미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